오늘도 방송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채팅방을 통하여 매일 한번 무엇이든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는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를 작성해 주시면 여행은 맛집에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용기 내셔서 참여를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면접에서 떨었지만 중간중간 내가 떨고 있구나 바라볼 수 있는 경험에 감사합니다. 하고자 했던 일들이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비가 표면에 닿는 소리가 오늘따라 신기하게 들렸어요. 얼마 전 다시 본 인터스텔라로 내가 사는 행성의 아름다움을 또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이 시간 감사합니다. 회사에서 무례한 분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하루빨리 퇴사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부정적인 마음도 풀어낼 곳이 있어 다행입니다. 오늘 필수 과제를 다 끝마쳤습니다. 의지가 나게 해주어 감사합니다. 하루가 참 감사합니다. 마음을 둘 곳을 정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내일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잘 산 거고 열심히 지내도 잘 산 겁니다. 그냥 살아내는 게 기적이고 감사고 기쁨입니다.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어서 감사합니다. 또 시원하게 내리는 빗소리를 들으며 산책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스스로 만족하고 칭찬해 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오늘 잘 살아냄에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주 조금은 유연해진 느낌에 감사합니다. 평정심 유지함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토닥토닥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행복과 빛, 고요한 생각의 틈에서 문득 떨림처럼 스며든 마음은 설렘과 울림의 순간을 지나 또 다른 날을 마주하게 합니다. 그냥 흘려보내기엔 너무도 귀한 시간과 기회가 생각과 감정 속에 깊이 스며들며 멈추지 않는 흐름 속에서 삶의 가치를 다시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끊임없는 질문과 의문에 갇혀 오늘이라는 하루조차 무의미하게 스쳐 지나갑니다. 남은 것 하나 없는 허무는 심장을 짓누르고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자꾸 무너지는 마음은 모든 것을 멈추고 싶게 하지만 그 바람조차 공허 속에 흩어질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의 심장은 여전히 뛰고 생각과 마음의 공간엔 끊임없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시간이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 또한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찾을수록 가까워지고 두드릴수록 모습을 드러내는 현실 속 진실입니다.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키 크고 비율 좋은 것에 감사합니다. 손 안 대고 자동세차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천둥번개 소리로 잠에 깼지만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비였음에 감사합니다. 출장 와서 아침 러닝도 하고 맛있는 커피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부드럽고 상쾌하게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진실되고 열정있는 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닿음에 감사합니다. 항상 더 나아가고 발전하는 나 자신이 대견하고 고맙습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 일상을 만들어가는 내 삶이 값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새 아침 음악 들으며 감각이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내면에서 드러나는 고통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님에 감사합니다. 발견함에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택배들이 delay 되고 있습니다. 끈기와 인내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장님이 휴가셔서 감사합니다. 남편이 일 때문에 외박을 했습니다. 화가 나지만 비가 오니 조심히 오길 바랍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장을 한꺼번에 많이씩 사지 말고 그때그때 필요한 걸 신선한 재료를 사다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도 과거가 되었습니다. 오늘을 삽니다. 반말이 없는 영어권에 사는 사람들은 무시당하는 감정이 들지 않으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존중과 배려가 있는 이 방이 있어 감사합니다. 비 피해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떤 순간에도 나를 사랑하고 인정하며 끝까지 긍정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좋은 날만 좋은 날이 아니며 힘들고 어려운 날도 나에게 좋은 날인 것을 마음에 새깁니다. 문제는 해결하면 됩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겠습니다. 성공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들의 합입니다. 운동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절 챙겨주는 남자친구와 가족 감사합니다. 좋은 유튜브 영상 감사합니다. 비가 와 선선한 날씨에 감사합니다. 두려워도 조금씩 도전하는 제 자신에 감사합니다. 선물을 사준 남자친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부지런히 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공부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습한 공기에 불어주는 바람이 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었지만 일어나 청소해서 감사합니다. 병원에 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거의 대부분의 모든 일처리를 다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빨래를 돌렸다는 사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머니께서 무사히 집에 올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이프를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설레고 뽀뽀도 맨날 하고 싶어요. 내 옆에 있어줘서 감사합니다. 이직하게 해주세요. 다니기 싫어도 다닐 수 있는 저의 끈기에 감사합니다. 조용하게 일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 스스로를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감동이란 글을 읽고 마음을 바르게 다짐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감동. 내가 받은 것은 가슴에 새겨두세요. 미움은 물처럼 흘러보내고 은혜는 황금처럼 귀히 간직하세요. 사람은 축복으로 태어났으며 하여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함부로 하지 말며 몸은 타인의 물건을 맡은 듯 소중히 하세요. 시기는 칼과 같아 몸을 해하고 욕심은 불과 같아 욕망을 태우며 욕망이 지나치면 몸과 마음 모두 상하게 합니다.
모든 일에 넘침은 모자람만 못하고 억지로 잘난 척하는 것은 아니야만 못합니다. 내 삶이 비록 허물투성이라 해도 자책으로 현실을 흐리게 하지 않으며 교만으로 나아감을 막지 않으니 생각을 늘 게으르게 하지 않고 후회하기를 변명삼아 하지 않으며 사람을 대할 때 늘 진실이라 믿어야 하며 절대 간사한 웃음을 흘리지 않으리니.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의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를 통하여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생각할 수 있는 행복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이 힘드시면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